박지현이 속한 소속사는 최근까지 여러 프로젝트들이 기대만큼 성과를 거두지 못하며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소속사는 박지현의 성공이 큰 전환점이 되었고, 박지현의 충실한 팬들은 그의 활약 덕분에 소속사가 다시 부활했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에 소속사 관계자는 박지현에게 깊은 감사를 표하기 위해 오늘 사옥에서 성대한 파티를 열었고, 이 파티는 박지현의 업적을 기리는 자리로 더욱 특별하게 꾸며졌습니다. 특히 이 자리에서 회사 관계자는 현재 박지현이 소속사에서 가장 많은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고 밝혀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는 박지현이 단순한 가수 이상의 역할을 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로 그의 성공이 소속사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를 단적으로 나타냅니다. 박지현의 눈부신 성과 이후 그는 소속사와의 강한 유대감을 형성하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업계 주요 인사들은 박지현을 단순한 실력파 연예인이 아니라 소속사의 소중한 자산이자 큰 영감을 준 인물로 보고 있습니다. 이날 열린 박지현의 축하연은 각별한 애정과 장엄함 속에서 진행되었습니다. 파티의 환한 분위기 속에서 직원들과 동료들은 박지현에게 가장 극진한 칭찬과 축하를 보냈습니다. 회사 관계자는 박지현이 소속사의 구조조정과 경영 개선에 중요한 기여를 했다고 공개적으로 말하며 그의 공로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박지현의 신곡 발표 이후 새로운 주주와 투자자들에게 큰 관심을 받으면서 주가 가치도 크게 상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박지현이 단순히 무대 위에서의 활약뿐만 아니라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는 데에도 중요한 역할을 했음을 보여줍니다. 박지현은 뛰어난 재능과 커리어를 가진 가수일 뿐만 아니라 똑똑한 투자자로도 인정받고 있으며 소속사의 발전 전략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회사의 주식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은 양측이 서로를 향한 오랜 헌신과 신뢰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이는 박지현이 소속사 내에서 얼마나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고 있는지를 잘 나타내며 그의 리더십이 회사의 미래를 밝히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성공을 바탕으로 박지현은 음악계에서뿐만 아니라 성공적인 사업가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지고 있습니다. 그의 리더십과 헌신은 소속사의 지속적인 성장을 이끌고 있으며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번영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자신의 음악적 재능과 사업적 능력을 결합하여 새로운 성공의 길을 개척하고 있으며 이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팬들과 전문가들은 박지현의 향후 활동과 소속사의 성장을 기대하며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성공적인 파티 이후 박지현과 소속사는 앞으로의 미래에 대한 명확한 계획과 목표를 세우며 더 큰 성과를 향해 나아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번 파티는 단순한 축하의 자리일 뿐만 아니라 박지현과 소속사가 함께 이룬 성과를 기념하고 앞으로의 성공을 다짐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박지현은 소속사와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더 큰 도전을 준비하고 있으며 그의 열정과 노력이 결실을 맺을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박지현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고 그가 이끄는 소속사의 미래를 더욱 밝게 만들 것입니다. 앞으로 박지현은 음악계뿐만 아니라 사업가로서도 새로운 도전을 이어갈 것이며 그와 함께하는 소속사 역시 그의 리더십 아래 더 큰 성장을 이룰 것입니다. 이번 파티는 박지현의 성과를 축하하는 동시에 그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팬들과 대중은 박지현의 다음 행보를 기대하며 그가 이끌어갈 미래에 대한 큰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